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오늘 술 좀 마신다 그래서 온 건데.
업무 시간 쪽에서 술도 한잔 먹고.
효성 커뮤니케이션실 버들입니다.
저는 사이먼입니다.
핵인싸 권부장입니다. 항상 인자하고 너그럽고.
평소에 그렇게 생각하고 있었어요.
그렇지?
효성 커뮤니케이션실 진구입니다.
아닙니다.
괭입니다.
웬만하면 술 안 하고요. 회식을 해도 영화 보러 가거나.
생각보다 술자리는 많이 없었어요. 요즘은 그렇게 막 술 많이 마시는 그런 문화가 아니라서.
요새 그런 거 트렌드 아니야.
네, 맞아요.
아, 억울해!
억울해, 진짜 억울해. 저는 막걸리 좋아해. 근데 뒷날 조금 머리가 많이 아프긴 한데 먹을 때 맛있어서.
부모님도 집에서 되게 막걸리를 자주 드셔가지고 어제도 닭발에다 막걸리를 마시고 왔어요.
아. 효성이 전국에 생각보다 곳곳에 있어요. 각 지역을 대표하는 술들을 모아놓고.
저는 오늘 다 처음 보는 건데.
네. 서울부터 이렇게 쭉 내려갈까요? 그럼?
이거를 이렇게 하면은 안 터집니다.
뭐 하는 거야? 오.
이게
오! 너무 터지는 거.
여기를 쳐야지, 여기를.
네, 진정하세요.
이렇게 하면 안 터져.
조금씩.
감사합니다. 위하여.
짠.
홍삼 맛이 나네.
끝맛에 삭.
바디감이 묽은 편이야.
어머.
그리고 탄산이 많이 안 들어가서 좀 깔끔하게 먹을 수는 있는 것 같아.
아.
야, 소주 좀 갖고 와봐.
서울하면 장수 아니에요? 얘 약간 고급화된 것 같아.
짠. 밍밍합니다.
맑아. 향만 홍삼 하는데 홍 했다가 삼 이렇게 끝나는 느낌이야.
향이. 홍삼. 아, 0.144%.
홍삼.
네.
아, 그래서 싹 스쳐가는 거구나.
아, 술 먹으면 건강이 안 좋아지는데 왜 굳이 홍삼?
착각이라도 하면서 마시게.
아,
오늘 밤엔 메론주. 이름은 되게 잘 지었다. 밤하고 메론하고.
<gasps> 색깔 이뻐. 와사비 색깔.
메로나 향이 약간 살짝 이렇게 흥 지나가 이렇게. 많이 드시네.
원샷.
메로나인데? 어렸을 때 아이스크림에 소주 많이 먹었는데 그때 느낌 나는 거야.
그러니까.
메론 맛이 먼저 나고 끝에 밤맛이 살짝 나.
메로나 녹은 냄새가 나게. 나는 술 가지고 장난치는 걸 별로 안 좋아하는데 <laughs> 그런 느낌. 내 맛 아니라고 했는데 계속 먹게 되긴 해.
세종에 가면 공장이 있죠.
ESS랑 스테컴이.
미래 에너지.
트렌드잖아요, 신재생 에너지.
요즘 많이, 네.
옥수수 향이
완전 건더기 있음.
이게 뭐야?
마지막 잔 할 때 깔라 드시면 안 돼요.
술술 들어가니까 술인 거야. 그 세종 공장에 가면 여러 가지 전력 관련된 최첨단 설비들을 만들거든요. 이 최첨단 설비의 어떤 이 그 진득하고 신뢰 있는 그 맛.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노래, 노래! Cheers!
짠.
맛있어.
옥수수 맛이 굉장히 많이 나고요.
밀도 되게 높은 것 같아.
맞아, 맞아.
저 지금까지 먹은 것 중에 이게 제일 맛있어요. 그 다음 전주인가요?
다음 전주로 갈까?
색깔이 엄청
모주는 원래 콩나물 해장국 먹을 때 같이 먹는 술인데 엄마가 주는 정성 들여서 주는 술이라고 해서.
설명에 해장술이라고 돼 있어.
술 깨는 술.
좋은 약재를 넣어서 몸에 좋은.
아,
엄청 강한데?
한약재 냄새가.
쌍화탕 그런 거. 으아!
맛있는데? 몸에 좋은 걸 좋아하거든요.
그 쌍화탕 좀 건강해지는 맛인데?
못 먹겠어. 너무 셔. 약국에서 파는 쌍화탕에 우유 살짝 탄 맛.
진짜 원샷 하지 마세요.
아침 햇살 그런 색깔.
냄새 너무 좋아.
바나나 우유인데
4도밖에 안 돼 이건?
맛있어, 맛있어. 오늘 이거야.
여기 갖다 대는데 바나나 냄새. 냄새 진짜 강하지 않아요? 뭔가 불량식품 사탕 맛에서 나는 바나나인데. 아폴로!
아폴로!
이거 진짜 달다.
노란 거 술 같지가 않습니다.
아폴로를 때려 박는 느낌. <laughs> 맛있는데 많이는 못 먹겠어. 너무 달아서.
호입니다, 호.
전남 장성의 꿀막걸리.
천연 벌꿀이 2%나 들어있는.
그러니까 꿀냄새 하나도 안 나는데?
향 자체는 일단 막걸리 그냥 향인데.
별로 안 다네.
이게 꿀막걸리라는 이름에 맞지 않게 약간 좀 술맛이 나.
응. 쓴데?
이거는 약간 배신감 느껴져. 꿀막걸리라고 해서 엄청 약간 달달한 느낌을 기대했는데
오히려 꿀막걸리인데 씁쓸한 맛이 나네.
너무 세.
술고래 술꾼들이 좋아할 맛.
네.
이게 술이지? 이런 느낌. 아저씨들 좋아하는.
저한테는 이게 맞네.
이게 덜 섞, 불어.
별로 안 달고.
으,
불어?
내 스타일 아니야.
너무 세.
왜?
너무.
맛있는데?
소주탄 막걸리?
남자들이 더 좋아할 것 같아.
아, 전 남잔데.
<laughs> 중년 남성이 좋아할 것 같아.
울산.
가장 비쌌던 술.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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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샴페인, 샴페인.
일까요?
좋은 거라서 그러네.
드셔보세요.
약간 요구르트
사실.
생막걸리이기 때문에 살아있는 누룩이 들어가서 공장에서 만든 그런 맛보다는 막걸리에 더 가까운 맛이지.
생막걸리. 이게 제일 맛있는 것 같아.
Oh my god.
약간 짭짤한 맛이 나.
오셔서 짭짤하지.
짭짤한 맛이 나.
생막걸리 맛이 제대로 나는 것 같아.
약간 another level이야.
아예 맛이 달라.
나 사실 이거 엄청 기대됐어. 울산 공장에 계신 분들이 뭐가 제일 유명해요? 라고 물어보니까 무조건 복순도가 엄청 기대돼.
보내주셨나요?
자꾸 옆에를 줘.
야, 얘는 약간 탄산이 많아.
얘 맛있어. 난 지금까지 이게 제일 맛있는 거야.
탄산 맛이 엄청 좀 강하게 많이 느껴지고.
방울방울이 엄청 큰 탄산이 아니고 되게 샤한 탄산.
자잘자잘.
외할머니가 집에서 만든 그런 술 맛이야.
다른 애들은 막 건강해지라고 뭘 때려 넣는데 얘는 진짜 그야말로 건강한 맛입니다.
마지막 제주도에서 올라온 도 땅콩 전통주. 향도 땅콩 향.
완전 땅콩.
왜 불어해?
진짜.
땅콩이 너무 많이 들어갔는데?
그러니까 옥수수 그거 있잖아요. 세종. 그거랑 약간 그 되직함이 비슷하고. 근데 저도 이건 불어. 너무 땅콩이야.
우도가 땅콩이 엄청 유명하잖아요.
맞아.
거기 가면 땅콩 아이스크림 팔고
땅콩 향이 조금 나요.
우유에 물 탄 그런 질감.
우도 가면 사드세요. 여기서는 그다지 딴 거 먹을 게 많은데 제주도랑 우리 회사가 무슨 관계가 있나?
해링턴 코트도 짓고.
ESS 실증단지도 있고 풍력발전기도.
우리 회사가 제주도에 뭐가 있죠?
제주도에 지금 해링턴 코트 분양 중이에요. 우리 월급으로 살 수 없는 집에 테라스 있고 막.
아, 미안. 아, 네.
어,
진짜 살고 싶어. 제주도 가가지고.
가서 이제
저는 개인적으로 요거 사 먹겠어. 꿀막걸리.
어.
소주랑 제일 비슷해. 물론 소주 사 먹겠지만.
저는 여기 풍부한 맛이 있어요. 이게 어느 하나에 매몰되지 않고.
아까 바나나. 친구들 만나서 부담 없이 먹을 수 있는. 여자들이 다 좋아할 맛?
전주 모주.
어?
어?
그리고 약간 전주에 우리 또 탄소 섬유 공장이
그냥 전주를 너무 사랑하나 봐. 애 사실 완전 폭발이네.
한약 들어간 맛을 좋아해가지고.
처음에 이거 꿀막걸리 생각했는데 복순도가 성에 마더 플랜트가 있는데 복순 뭐죠?
복순도가. 학습 잘했어.
됐어, 여기까지.
되게 잘 배웠다. 근데 저도 저거. 뭔가 좀 약간 꽉 찬 느낌.
탄산이 폭발하죠.
팀장님 다음에 뭐 먹어보고 싶어요?
소주 먹으러 가자.
<laughs>